주식을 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캔들이 만들어져 나오는 과정을 이해하고 터득하고 숙지해 놓으셔야 합니다. 캔들은 단독으로 형성되는 것도 있고 혼자서 갈 수 없는 캔들도 무수히 존재하며 여럿이 모여서 갈 수밖에 없는 캔들도 있고 잠시 쉬었다 가는 캔들도 수없이 많습니다. 캔들 하나가 만들어지면 캔들에는 방향과 가격, 알려주려고 하는 위치가 결정이 됩니다. 각 캔들은 자신만의 특징을 내포하고 있는데 이것을 숙지해 놓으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주식을 하는 분들이라면 각 캔들의 특징만이라도 숙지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유일하게 각 캔들의 특징을 잡아 캔들의 숫자를 부여하며 설명하는 사람은 오직 캔들 강박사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캔들의 원리와 순서에 입각해서 캔들을 잡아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수익을 원하신다면 네이버 카페에 만들어진 캔들값 찾아내기에 들어오셔서 수익을 내는 법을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유튜브만 잘 봐도 수익은 나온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캔들이 만들어져 나오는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와 순서, 육 번 캔들에서 십 번 캔들 형성되어 나가는 모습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반복 연습들 많이들 해보셨죠? 종목 선정에서 매수와 매도 조건은 어느 정도 정립되어 가리라 보여집니다. 캔들이 만들어지는 순서와 원리는 주식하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모든 분들이 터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얘기가 이해 안 되고 힘들 수도 있지만 처음 듣는 말이라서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 번 반복 청취하셔서 이해되기를 바라봅니다. 반드시 캔들이 만들어지는 일 번 캔들에서 오 번 캔들을 들으셔야 연결 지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앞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종목 선정에서 매수와 매도 조건이 있었죠. 매수 조건이 뭐였냐면 내가 보는 종목은 정배열 속에 기준봉이 있고 월봉상 양봉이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매도 조건은 고점의 음봉 매도, 두 번째는 고점의 갭하락 매도, 세 번째는 오 선, 십 선, 십 선, 이십 선 데드크로스의 올매도였습니다. 또한 캔들 하나하나가 뜻하는 내용과 가격이 있다고 했었죠. 첫 번째 캔들은 단독으로 이루어지고 기준봉이 되어야 된다는 거. 여기서 기준봉은 장대봉, 갭상승, 이평 관통형 캔들. 두 번째 캔들은 앞 캔들의 영향을 받아서 상승과 하락을 준다는 캔들이죠. 다시 말하면 눌림목 캔들입니다. 세 번째 캔들은 앞 캔들의 영향을 받아서 뒤 캔들에 영향을 준다는 캔들이었죠. 다시 말하면 방향성 캔들입니다. 네 번째 캔들은 완성형 캔들이라고 했죠. 우리는 만들어져 나오는 사 번 캔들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 번 캔들은 한 주를 마감하는 캔들로서 기준봉을 돌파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캔들에 영향을 준다는 캔들이죠.
이렇게 캔들은 일 번에서 오 번 캔들만 완벽하게 터득될 수 있다면 단기 수익을 낼 수 있으리라 보여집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 캔들이 뜻하는 내용과 가격, 그리고 마무리되는 캔들 십 번 캔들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전달해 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캔들 모습과 모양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꼭 상승 하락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설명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꼭 여러 번 돌려보셔서 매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육 번 캔들은 한 주가 마감이 되고 새롭게 발생하는 캔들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 캔들의 크기에 따라서 방향이 결정된다고 보여집니다. 육 번 캔들은 오 번 캔들의 모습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두 번째 주봉을 만들기 위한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고점 돌파로 이어질지 아니면 전고점 돌파에 따른 눌림을 줄지 추가 하락을 줄지 만들기 위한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오 번 캔들이 급등을 보여줬다 그러면 육 번 캔들은 조정을 줄 것이고 오 번 캔들이 강한 눌림을 줬다면 육 번 캔들은 다시 강한 반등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준봉에 따라 종가를 맞춰 놓았다면 전고점 돌파로 이어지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주봉을 만들기 위한 캔들인 만큼 방향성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캔들은 캔들을 만들기 위한 작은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눌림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예외 규정 특징이 있습니다. 전고점 돌파 캔들에서 고점 나오고 연속해서 조정이 나오면 이평선 십일 선까지 내려오면 급반등한다는 사실입니다. 전고점 돌파 캔들에서 조정받고 육 번 캔들이 기준봉의 종가를 맞춰놓으면 칠 번도 급등을 합니다. 이 칠 번 캔들은 앞 캔들의 영향을 받아서 상승과 하락을 돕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 번 캔들은 조정일수 캔들입니다. 여기서 조정일수란 팔 번, 십 번, 십오 번, 이십 번입니다. 제일 작은 수가 팔 번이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는 조정일수는 양봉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전고점 돌파 이후에 고점이 나오고 조정받을 때 바닥의 이평선의 위치에 따라서 팔 번 캔들은 양봉이 강하게 발생합니다. 전고점 돌파 이후에 캔들이 기준 캔들이 위에 있으면 팔 번 캔들도 강하게 급등합니다. 조정일수 캔들은 양봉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앞 캔들이 연속해서 상승을 보이면 조정일수 팔 번 캔들은 음봉도 발생한다는 것, 마음을 열어놓고 보도록 합시다. 구 번 캔들은 이렇게 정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 번 캔들은 변곡 캔들이다. 변곡이란 위아래가 많이 흔들리는 캔들, 다시 말하면 급등과 하락을 반복하는 캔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추세대로 매매하자.
돌파 캔들 이후에 캔들 모습이 횡보를 보였다면 캔들의 시가에 따라서 방향을 잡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봉 캔들이면 상방, 음봉 캔들이면 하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급등을 했다면 급락을 불러올 것이고 하락했다면 급반등을 가져다 주리라 보여집니다. 이 변곡 캔들은 급등락의 반대 방향과 뭉친 캔들 이후에 캔들의 방향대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십 번 캔들은 마무리 캔들입니다. 두 번째 주봉 캔들이 완성되는 캔들이죠. 기준봉을 만들어 놓고 연속적으로 상승시켰다면 십 번 캔들은 눌림을 줄 것이고 상승분이 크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캔들이 만들어지리라 보여집니다. 우리가 알고 가야 될 사이클 매매라는 것이 있죠. 열 개 캔들은 반 사이클, 이십 개 캔들은 한 사이클, 삼십 개 캔들은 완벽한 사이클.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와 순서에 입각해서 일 번 캔들에서 십 번 캔들의 특성만 제대로 알고 이해할 수 있다면 매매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리라 보여집니다. 반드시 주식하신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꼭 습득해 놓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처럼 캔들의 특징만 제대로 터득하고 적용할 수 있다면 수익은 언제든지 나옵니다. 내가 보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을 볼 때 나는 몇 번 캔들을 공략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캔들 수는 맞는지, 혹시 눌린 캔들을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캔들의 원리와 순서를 확립되지 않으셨다면 저와 함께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캔들 모습 모양의 모든 것은 캔들 강박사와 함께해서 습득하고 터득해 나갑시다. 캔들 강박사의 팩트는 정배열 속에 기준봉이 있고 월봉상 양봉입니다. 여기에 오 캔들 매매법, 뭉친 캔들 돌파 매매법, 세력 캔들의 전조 현상입니다. 저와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창출해 나갑시다.